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금요일입니다. 자, 오늘도 함께 암송해볼까요? 열두 구절 정도 암송하고 있죠. 아, 열두 구절 정도는 이제 아우, 넉넉하게 아주 잘할 수 있어요. 자, 우리 선생님들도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이 영상을 함께 하신 분들도 열두 구절 정도는 너무너무 잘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리듬을 한번 해볼까요? 자, 구에 치고 가야죠. 말씀이 쏙쏙, 말씀이 똑똑, 암송 준비. 아멘, 아멘. 시작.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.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, 아멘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, 아멘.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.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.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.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. 아멘, 아멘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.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. 아멘, 아멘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, 아멘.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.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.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. 아멘, 아멘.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. 아멘, 아멘.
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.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. 아멘 아멘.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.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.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 아멘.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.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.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. 아멘 아멘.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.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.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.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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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잘하셨습니다. 자, 오늘도 이 말씀 가지고 힘내서 오늘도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님을 찾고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, 주의 위로함과 기쁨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. 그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제게 더욱더 풍성하기를 원합니다. 축복합니다. God bless you.